아, 그런데 지금 YTN 해직자들 사건은 삼 년째 판결을 내놓지 않고 있는 겁니다. 노동사건의 판결이 지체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삼 년이면 좀 많이 늦는 편입니다. 에, 대법원 측은 지금 서면으로 제출된 자료를 통해서 에, 쟁점을 검토하고 있다, 이런 입장입니다.
권 기자, 그 왜 이렇게 지금 계속 미루고 있는 겁니까?
에, 해, 네네.
이유는?
아, 뭐 일단 대법원 측의 공식 입장은요. 예, 일단 그 이 대법원 재판이라는 게 서면으로 제출된 자료를 통해서 좀 쟁점을 미리 짚어봐야 된다. 일부러 지체하는 건 아니다, 이런 입장인데요. 하지만 어, 뭐 김지수 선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지금 뭐 눈치를 보고 있다, 뭐 이렇게 <laughs> 이런 생각도 드는데 또 제가 감히 그 이렇게 뭐 직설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그럴 것 같습니다.
권 기자? 그러면 권 기자, 그 대법원 관계자는 어, 누구를 만나셨다는 거죠, 지금?
아, 네, 그것도 취재원 보호상 밝힐 수가 없습니다.
아, 그러면 지금 대법원이 그 조용하다는 얘기죠, 현재?
네. 아, 현재 아주 조용하죠. 아직까지 언제 판결이 날지 기미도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
그럼 대법원장을 한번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?
제가요.
예.
제가 원래 출입하는 데는 서울중앙지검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번, 어, 요즘 간첩 사건 때문에 되게 바쁜데 좀 지나면 한번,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.
아, 시도해서 그 결과를 한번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고요. 권준기 기자는 그럼 이 판결 자체가 이제 엠비씨 판결도 일 심은 났고요. 우리 판, 우리 판결 이제 대법원에 계류 중이고 엠비씨도 곧 이 심이 이제 나오지 않겠습니까?
그렇죠.
지금 언론인들이 상당히 이 부분에서 관심이 지금 주목되고 있는데요.
네.
한 그 언론인으로서 개인적으로 앞으로 어떤 판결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인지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.
네. 사실 저희 YTN 조합원들 엠비씨 일 심 판결 보고 굉장히 뭉클했을 겁니다. 이 엠비씨 재판부 같은 경우에는 이 공정방송, 공정성을 지키기 위한 언론사의 파업은 정당하다, 이렇게 밝혔었죠. 이 흔히들 이 사법부를 우리 사회의 최후의 보루다, 이렇게 표현들을 하는데요. 이 부디 흔들리지 않는 튼튼한 보루가 돼서 이 공정방송을 지킬 수 있는 올바른 판단 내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.
아, 권 기자 말씀도 잘하시는데요. 그러니까 결국에 이제 언론 노동자는 공정방송이 근로조건에 들어간다는 게 이제 야마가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 이 자동차 공장에서 자동차를 잘 만드는, 잘 만드는 거하고 언론사에서 그, 그 보도를 공정하게 하는 거, 뭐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 자동차 회사에서 이, 그 충분한 생산 조건을 갖추는 것만큼이나 언론사에서 공정성을 지키는 거 중요하다, 이런 판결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.
참 똑똑하군요. 그 저기 지금 이 해직자들 오셨는데 우리 저기 영상으로 한번 인사 한번 하시, 하시죠. 우리 해직자들한테.
아, 네, 선배들 안녕하세요. 제가 사실 최근 들어서 많이 못 뵌 선배들도 있고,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선배도 있고, 뭐 그렇긴 한데, 어, 부디 빨리 돌아오시길 기다리면서 어, 제가 박진수 선배 말대로 조만간 이 대법원장도 만나가지고 빨리 한번 내달라고 한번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좀 이따가 뵙겠습니다. 술 한잔 하시죠. 고맙습니다.
이쪽으로 건너오실 거죠?
아, 가야죠.
예, 대법원에서 권준기 기자였습니다.